우린 지금 계속 여호수아를 공부합니다. 여호수아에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은 믿음과 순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계속 기억하고 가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백성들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가나안으로 계속 나아갔는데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일들에 대해서 그들이 어떻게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가나안 땅들을 정복해 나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가나안의 지역적인 전체적인 전쟁을 통해서 일단 기본적인 전쟁으로 땅들을 차지하기는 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그 땅을 자기들의 소유가 되도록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지는 못한 상황들인 거죠. 이러한 지역적인 전쟁들은 계속 일어나고 있었고, 이러한 전쟁들 가운데에서 오늘은 요셉 지파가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 전 시간에 공부했었던 것은 갈렙이 차지한, 유다 지파가 차지한 땅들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오늘은 요셉 지파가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일 절 말씀 보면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이렇게 성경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믿고 갔어요. 가서 기본적인 전쟁을 치러서 칠 년 동안이나 전쟁을 치러서 땅들을, 기본적인 땅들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과업은 여전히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 마지막 과업은 뭐냐? 각 지파별로 제비를 뽑아서 제비 뽑은 그 땅들을 완전히 자기 땅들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것은 모든 지파들이 각각 자기의 땅들을 지금 앞으로 그 뒤로 계속해서 나가는 것이 바로 그 작업을 계속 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업을 해 나가고 있을 때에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제비 뽑은, 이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각 지파들마다 제비를 뽑아요. 제비 뽑았다는 이야기는 지난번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내가 가서 싸워서 차지해야 되는 땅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거 너한테 주는 거야. 너 가져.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 너 지파가 가져. 그래서 그 각 지파들마다 그 땅들을 가질 수 있도록 땅들을 주신 거예요. 그 지파별로. 그러니까 지파별로 땅들을 차지하게 되는데, 오늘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또 말씀 가운데서 생각하게 되는 것은 이 땅들을 차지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이제 다시 보게 되는 거죠. 오늘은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되는 말씀이 십육 장 십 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여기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고요. 쫓아내지 아니했다. 그런데 십오 장 육십삼 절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여기 말씀을 보니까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아직 힘이 없어서 쫓아내지 못하는 것처럼 지금 보여지는 상황이에요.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그러나 또 다시 십칠 장 조금 전에 읽었었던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쫓아내지 못했어요. 그런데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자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앞에 나타나는 말씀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런데 뒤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힘이 강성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 말씀들을 좀 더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 쫓아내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쫓아내지 못한 것이 지금 관점이 누구의 관점입니까? 하나님의 관점입니까? 아니면 그 지금 유다 지파의 관점이나 아니면은 지금 요셉 지파의 관점이나 그들의 관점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관점인지의 문제죠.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들이 쫓아내지 못할 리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쫓아내지 못할 리가 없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에서 볼 때는 우리는 쫓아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관점에서 대해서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야 되냐면, 갈렙이 처음부터 이야기할 때 그들이 강해도 우리 그들을 이겨낼, 이길 수 있습니다. 쫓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던 것처럼 다시 십칠 장 말씀을 보십시오. 십칠 장 십팔 절 말씀. 십칠 장 십팔 절 내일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이게 하나님의 관점이에요.
하나님의 관점은 그들이 철병거를 가지고 있고 그들이 크고 장대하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다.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시기로 약속한 거다. 그러니까 너희가 가서 싸우면 쫓아낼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은 싸워봤거든요. 싸워보니까 무슨 생각합니까? 쫓아내지 못한다. 쫓아내지 못하였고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관점인 거죠. 신앙생활을 하면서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내 관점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지. 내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면 할 수 없다는 생각을 늘 할 수밖에 없어요. 안 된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면 하나님의 관점은 그들이 장대해도 문제 되지 않다. 그들이 강할지라도 능히 그들을 쫓아낼 수 있을 거다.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고 사실은 그것을 보여준 게 누굽니까? 여호수아가 그걸 보여준 거 아니에요. 칠 년 동안 전쟁을 치르면서 이스라엘 가나안 땅의 기본적인 땅들은 전부 처음에 남쪽으로 정복하고 중앙 정복하고 그리고 그들이 북쪽 정복하고 이 땅들을 전부 다 기본적인 정복은 다 해놓은 거거든요. 나머지 너희 지파가 차지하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싸움이었거든요. 왜냐? 처음부터 그들이 그 싸움을 할 수 없었다면 그 족속들이 같이 결집을 해서 달려들기 시작할 때 처음부터 안 됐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여호수아는 됐거든요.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그 이야기는 각 지파들마다 제비 뽑기 한 땅들을 줄 때에 너희들도 할 수 있다. 너희들도 가능하다. 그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지금 우리는 다시 생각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가 쫓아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이 볼 땐 쫓아내지 못한 거야. 너희가 안 한 거야. 못한 거야. 우리는 스스로 난 할 수 없어, 못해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 뒤에도 나타난 현상이 어떻습니까? 뒤에 나타난 현상을 보니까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성경은 쫓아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쫓아내지 않았다는 거야. 쫓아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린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까? 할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믿음이 점점 강해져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는 쫓아내지 않는 상황이 되고 있나? 왜? 사람들은 대부분 쫓아내지 않는 이유는 말씀에 나타나고 있잖아요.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성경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노역하는 종이 되었다. 뒤에 나타난 말씀도 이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그걸 통해서 내게 얻는 또 다른 유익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내게 얻는 또 다른 유익은 대부분 뭐냐? 죄와는 또 다른 유익이 아니라 쾌락이야. 죄를 내가 다 쫓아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쫓아내지 않는 이유는 죄로부터 얻는 쾌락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안 쫓아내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종종 성경에 나타난 이제 여호수아가 끝나고 사사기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쫓아내지 아니한 결과가 나타나는 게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나타내죠. 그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좋을 땐 좋지만 그거야. 그래, 네가 즐기고 그럴 땐 좋을 때는 좋지만 그러나 그것이 나타나는 결과가 뭐냐 이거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건 너희의 올무가 될 거다. 너희의 가시가 될 거다. 그거야. 좋을 땐 좋은 것 같은데 그것이 우리의 올무가 되고 우리의 옆구리의 가시가 되고 그래서 더 이상 앞으로 전진할 수도 없게 만들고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죠. 결국 결론적으로 이 말씀을 드리면 가장 첫째가 뭐냐면 불신앙은 무능력을 만든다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불신앙을 갖게 되면 무능력해져요. 스스로. 하나님이 우리를 무능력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스스로 무능력해지는 겁니다. 왜? 나는 할 수 없다고 자꾸 생각을 하거든요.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나님의 관점이 떠나는 것을 우리는 불신앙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믿음은 뭐냐? 믿음은 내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엔 불신앙은 우리를 무능력하게 만듭니다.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결국에는 믿음이 없어서 못 쫓아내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여호수아가 말하던 것처럼 그들이 강할지라도 능히 쫓아내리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믿음이 없어서인 거지 우리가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두려움이 적당한 타협을 부릅니다. 두려움, 그것은 가능한 한 타협하고 싶은 생각을 자꾸 만들어요. 아, 내가 진짜 그렇게 하면 잃어버리는 것들이 생길 것 같은 두려움. 내가 그렇게 할 때 깨, 관계가 깨어질 것 같은 두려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때에 손해볼 것 같은 두려움이 결국에는 타협을 불러요. 그러나 갈렙이 온전히 여호와를 쫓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온전히, 그렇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순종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때로는 우리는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그래도 하나님 말씀하실 때 온전히 따르려고 하는 순종이 우리의 삶의 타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온전히 차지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면 우리는 어떤 행위를, 행동을 하게 되느냐면 우리는 핑계를 대요. 합리화를 시켜요. 핑계거리를 찾죠. 그것을 합리화시킬 거리를 찾아요. 그러면 핑계와 합리화가 우리 안에 들어오고 나면 당연해지는 거야. 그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당연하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사실은 당연한 게 아니에요. 당연한 게 아니라 자기가 핑계와 합리화를 끌어들였기 때문에 당연해진 거지, 핑계와 합리화를 끌어들이지 않았으면 절대 당연해지지 않습니다. 그 죄가 어떻게 당연해집니까? 죄가 당연해지지 않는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한 것처럼 합리화와 핑계가 들어와서 당연해지는 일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게 결국에는 이 일이 우리에게 올무가 되게 만들죠. 가시가 되게 만들죠. 신앙생활이 왜 전진하지 못하는지 가만히 보십시오. 왜 나는 믿음이 자라지 않을까? 왜 나는 더 이상 열정이 생기지 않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지금은 쫓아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쫓아내지 않은 거예요. 건강을 위해서 줄넘기를 제가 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처음에 줄넘기를 시작할 땐 백 개만, 백 개만 해도 헉헉거려가지고 아, 더 이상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뭐 한 번 하면 오천 개도 하고 뭐 사천 개, 뭐 오천 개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처음에 이백 개, 삼 개, 삼백 개 할 때는 여전히 힘들어요. 아, 여전히 처음에는 힘든데 그래도 해야지. 그리고 그 고비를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뭐 이천 개, 삼천 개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사천 개, 오천 개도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엔 안 하는 거야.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에휴, 이걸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만하지 뭐, 쉬지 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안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우리의 신앙이 바로 그와 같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볼 때에. 우리의 신앙이 그와 똑같아요. 처음엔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그 고비를 넘어가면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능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왜 오늘 성경 본문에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지를 다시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기 이 지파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여기 본문에 나와 있지만, 이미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해서는 민수기 이십칠 장에 이미 이야기를 했어요. 민수기 삼십육 장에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민수기 이십칠 장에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는데 우리에게도 땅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모세가 하나님에게 물어봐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딸들만 있는데 줘야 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줘라 이렇게 얘기하셔. 줘라. 그래서 민수기 삼십육 장에 넘어가면 또다시 여호수아가 모세가 확실하게 그것을 이야기해요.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도 땅 줘라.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대신 결혼을 할 때에 요셉 지파에게만 결혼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그들에게도 성경에 분명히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성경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당연히 받을 권리예요. 광야에서 이미 모세를 통해서 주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땅 주십시오. 그리고 슬로브핫의 딸들이 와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땅 주십시오. 우리에게도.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성경에 무엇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맨 처음부터 가나안 땅이 차지하게 되는 것도 여호와의 명령에 의해서 차지하게 된 거고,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도 이미 땅들을 차지하고 나면 생각들이 바뀔 수도 있어요. 당신들 전쟁에 뭐 여자들이 뭐 참여했는데 우리가 한마디로 피 흘려가면서 우리가 이 땅 차지한 건데 왜 너희들한테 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주었다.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권리를 주장하십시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지금까지 그 약속을 쫓아 산 겁니다. 약속을 쫓아서. 말씀을 의지하고 당당하게 권리를 주장하십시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거라고 말씀하신 대로 손을 얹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면 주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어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왜? 그거는 우리에게 주신 권리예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권리를 주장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알지 못하는 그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일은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일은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도 또 이러한 주의 은혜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역사가 삶에 일어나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그것을 우리에게 이미 우리에게 주셨는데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주신 모든 것들 믿음으로 차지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당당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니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권리를 주장하고 그 권리에 따라서 그들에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그들에게 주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구할 때에 주시는 하나님이시오니 우리가 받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적당한 타협점을 찾고 그리고 합리화를 하고 핑계를 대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들이 강할지라도 너희가 차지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로 하여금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하는 말씀이 통하지 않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 앞에 순종하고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행하시는 일들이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 가지고 하나님 작정하고 귀한 헌금 드립니다. 일천 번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믿음의 역사 반드시 일어나서 내 믿음대로 되라 하고 말씀하신 대로 믿음대로 되는 일을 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